네, 반갑습니다. 네, 저 오늘 이제 이렇게 캘리그라피 취미를 넘어 수익화라고, 네, 이름은 이렇게 좀 되게 거창하게 적었는데요. 그냥 제가 취미로 시작했던 캘리그라피가 이제 어떻게 수익화를 하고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뭐 그렇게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이제 처음 뵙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간단하게만 그냥 제 소개를 해보려고 해요. 네, 저는 이제 디만사에서도 이제 쩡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캘리그라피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손으로 만들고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제 육아도 하면서 뭐 제가 지금 좋아하는 일들로 소소하게 수익화를 하고 있는 중이랍니다. 이제 쩡스 리본이라는 상호를 가지고 아이디어스나 그 스마트 스토어를 이제 운영하고 있는 중이에요. 네, 오늘 보니까 캘리그라피 자체가 처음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오늘은 뭐 캘리에 대한 정의나 뭐 이렇게 정확한 설명은 제가 빼두었고요. 이제 그냥 좀 더 실용적인 것만 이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는 이제 캘리그라피를 하면 종이에 이렇게 직접 쓰고도 하는데 이렇게 패드 활용해서 디지털 캘리그라피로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디지털 캘리그라피의 매력이 뭘까 하다가 이제 알려드리고 싶어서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이렇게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뭐 좀 종이에 쓸 때는 처음부터 실수를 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다시 해야 되는데 이제 디지털 캘리그라피의 경우는 이제 제가 필요한 부분만 혹은 뭐 실수한 부분만 바로 수정하고 편집이 가능하다는 게 제일 큰 매력인 것 같고, 또 이제 다양한 도구가 필요 없고 아이패드랑 펜슬 하나만 있으면 어디서든 언제든지 작업이 가능해요. 그와 연결해서 브러쉬가 이제 여러 가지 뭐 제가 만들 수도 있고 구매를 할 수도 있고 기존에 있는 브러쉬를 활용할 수도 있는데 이런 많은 브러쉬들로 정말 다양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캘리를 활용해서 뭐 작품을 만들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제가 지금 몇 가지 예시들 사진을 올리긴 했는데 네, 주로 제가 활용하고 있는 방법들을 이제 간단하게만 적어봤는데, 이렇게 뭐 엽서나 용돈 봉투 같은 걸 만들기도 하고요. 또 뭐 스티커를 만들기도 하고 마스킹 테이프 같은 걸로 해서 이제 굿즈화 상품을 만들기도 해요. 또 이제 디지털 파일 그 자체만으로도 만들어서 뭐 판매도 하기도 하고 선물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고요.
<laughs> 간판. 그리고 네, 이렇게 간판 작업 같은 것도 하고 이렇게 로고 작업 같은 것도 가끔씩 하고 있어요. 네, 이제 이렇게 캘리그라피로 취미로만 활용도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특별한 재료가 드는 것도 아니고 장소가 많이 필요한 것도 아니다 보니까 취미로서도 저는 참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왕이면 취미로 활동하는 게 조금이라도 수익화가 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캘리그라피를 활용해서 수익화할 수 있는 방법을 몇 가지만 정리했는데, 뭐 이렇게 클래스 운영을 한다든지 혹은 캘리 작품이나 뭐 이렇게 캘리그라피 활용한 소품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아까 앞에 사진에 보신 것처럼 이렇게 로고를 제작하거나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거든요. 캘리그라피 작품을 판매도 할 수 있는데, 이제 보통 뭐 전시를 한다거나 해서 판매로 연결이 될 수도 있고, 혹은 뭐 고객의 니즈에 맞춰서 요청 주시는 문구 같은 거를 가지고 엽서나 뭐 이렇게 액자로 만들어서 판매가 가능해요. 저는 주로 후자 쪽으로 이제 요청 주시는 문구를 가지고 엽서를 만들거나 이제 액자를 만들거나 옆에 사진처럼 이렇게 활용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디지털 캘리 파일이라고 해서 뭐 JPG 파일로 단순하게 핸드폰 배경화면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그 파일을 가지고 직접 가방이나 컵 이런 데 활용하시려고 PNG 파일로도 이제 만들고, 이렇게 디지털 파일 실물 이동이 없는 파일로도 이제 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앞에서부터 쭉 이야기하고 있는 디지털 캘리그라피인데요. 아마 제일 활용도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디지털 캘리그라피 했을 때 딱 있는 몇 가지들을 챙겼는데, 먼저 스톡 사이트 업로드하는 거. 그러니까 제가 했던 몇 가지 예시들만 이렇게 올려뒀고요. 이제 스톡 사이트 올리는 거는 사실 건당 이렇게 작업을 할 때보다의 금액은 작은데, 한번 올린 것으로 이제 계속 꾸준하게 판매가 일어나면 계속 할 수 있으니까 그게 참 매력적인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런 게 있었고, 또 이제 이모티콘 제작해서 OGQ나 카카오톡 이모티콘 이런 데 제작을 할 수도 있는데, 사실 요거는 저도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저도 이제 블로그용으로 할 수 있도록 OGQ 도전을 하고 있는 중이고 아직 결과가 나오지는 않았어요. 네, 그렇고 이제 디지털 파일에서 이제 지금 이 내용들은 성경 내용일 거예요, 아마. 제 직접 요청 주신 문구들을 써서 그 디지털 파일로 그대로 전달 드리거나 했던 것들을 올려놨어요. 이렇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혹은 뭐 옛글씨 이런 것도 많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있는데 이런 거 뭐 손편지 이런 것도 있죠. 근데 뭐 캘리그라피 명함 이렇게 치면은 명함으로 해가지고 또 이 키워드가 달라지니까 나오는 여기 상위 노출이 다 다르죠. 이런 식으로 접근해도 괜찮아요. 뭐 캘리그라피이긴 한데 얘한테 역할을 아예 주는 거죠. 그냥 캘리그라피 만들어 드릴게요가 아니고 캘리그라피 명함을 만들어 드릴게요. 캘리그라피 엽서를 만들어 드릴게요. 캘리그라피 청첩장을 만들어 드릴게요. 뭐 요런 식으로 아예 역할을 부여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차별화는 우리 작가님들이 계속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캘리그라피로 했을 때 뜨는 상품들의 수와 그냥 캘리그라피 명함으로 했을 때 뜨는 이 상품 수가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작가님들은 이제 이거를 수익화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초반에는 머리 아프셔야 돼요. 머리를 안 아프려고 하니까 큰 수익화가 안 되는 거예요. 큰 수익화가 되려면 머리 아프셔야 돼요. 그리고 저는 좋아하는 일로 돈 버세요가 굉장히 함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좋아하는 일이 상대방한테도 필요한 일이어야지 돈이 되는 거예요. 나 혼자만 좋아 죽는다라고 해서 그게 사업이나 수익으로 100% 연결이 되는 게 아니에요. 저는 그 말에 굉장히 함정이 많다라고 생각해요. 본인이 좋아하는 일 하려면 머리 아픈 일도 하셔야 되고요. 왜냐하면 우리 작가님들 인스타그램 귀찮아하시고 유튜브 귀찮아하시잖아요. 근데 그 누구보다도 본인은 아실 거예요. 인스타그램 해야 된다라는 거. 근데 이제 자꾸 이제 싸우죠. 이제 머릿속에서는 아, 인스타그램 너무 싫어. 이거 안 하고도 뭔가 할 방법이 없으니까 계속 찾아다니시잖아요. 하지만 본질은 크게 바뀌지 않아요. 바뀌지 않아요. 인스타그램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죠. 사람을 모으는 게 일이에요. 근데 인스타그램에는 이미 어느 정도의 사람이 모여져 있잖아요. 근데 왜 거기를 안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들어가야 된다니까요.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다보디님께 넘기도록 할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